네, 반갑습니다. 자, 이 과제에서 여러분들이 단자 번호를 부여하는 것이 조금 어렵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할까 합니다. 첫 번째 방법 일입니다. 최소 배정, 단자대의 개수를 최소로 배정하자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 박스 내부에 있는 것은 에스에스, 피비 제로, 피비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자를 보니까 에스에스는 여기 하나, 둘, 세 개의 단자가 필요하고 피비 제로는 두 개의 단자가, 그리고 피비 원은 또 두 개의 단자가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요 단자와 요 단자가 묶여 있죠? 그럼 묶어서 하나를 배정하면 되고요. 그 다음 아래쪽 단자와 요 단자도 묶여 있습니다. 요도 하나의 단자로 배정하면 되는데, 여기서 좀 특이한 거는 요 단자와 요 단자가 서로 묶여서 다른 회로로 갈 데가 없죠. 그러면 이 단자와 단자끼리만 묶어주면 되지, 이걸 뭐다? 단자로 새로 나갈 필요는 없다는 거죠. 하지만은 요 아래쪽에 보니까 피비 제로 한 단자와 피비 원 한 단자만 묶은 게 아니고 묶어서 그것이 엑스 원 릴레이의 일 번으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엑스 원 릴레이의 일 번 단자로 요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을 묶어서 같이 연결되니까 단자를 통해서 연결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경우는 단자가 필요하지만은 여기 있는 M, 에스에스의 M과 피비 제로, 즉 에스에스와 피비 제로를 묶어주는 부분은 요 내부에서 묶이면 되기 때문에 별도의 단자를 부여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단자 번호는 자, 에스에스를 첫 번째 위에서부터 아래로 일 번 단자, 요 단자를 이 번 단자, 이거는 단자 번호를 부여 안 해도 되는 거죠. 요 단자를 삼 번 단자, 그럼 요것도 같은 삼 번이니까 작업은 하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 요 단자는 사 번 단자. 그래서 최소 단자 개수는 네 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작업하냐? 자, 이렇게 작업하면 되는 거죠. 에스에스란 거는 여러분들, 어, 수동과 자동, 이게 M 위치에 뒀을 때, 즉 열한 시 방향에 뒀을 때 요 위에 단자 두 개가 붙고, 한 시 방향으로 둔다면 아래 단자 두 개가 붙는다면 요 위에 단자 두 개가 뭔 단자 됩니까? M, 수동 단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아래쪽 단자 두 개는 자동 단자가 될 겁니다. A, 자동 단자가 됩니다. 근데 수동 단자와 자동 단자 한쪽 단자를 서로 묶은 게 에스에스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묶어서 이렇게 하나를 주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한 개는 M이 되고 한 개는 뭐다? A가 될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 자, 그리고 자, 피비 제로와 피비 원도 같이 묶이죠. 그래서 피비 제로의 엔오와 엔씨와 피비 원의 엔오 한 단자가 이렇게 묶일 겁니다. 자, 그럼 작업은 이렇게 하는 거죠. 일 번에서 놓은 것이, 단자 일 번에서 놓은 것이 어디로 들어갑니까? 요 아까 에스에스 묶인 단자로 이렇게 들어가주면 일 번 작업은 끝난 거고요. 자, 이 번 단자에서 놓은 것이 이제 오토로 들어가면 되네요. 그래서 이 번 단자에서 놓은 것이 쭉 돌아가서 오토 단자 올라가서 오토 단자고 연결이 되면은 이 번 작업이 끝난 겁니다.
자, 삼 번 작업은 요 단자죠. 그래서, 어, 삼 번 단자에서 놓은 것이 쭉 와서, 어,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을 묶어준 단자, 한쪽 단자를 묶어준 단자에 들어가주면은 삼 번 작업이 끝난 거예요. 자, 사 번 작업은 피비 원으로 들어가면 된 거죠. 그래서 사 번에서 나와서 피비 원에 엔오의 반대쪽 단자 들어가면 끝난 겁니다. 그럼 실제적으로 작업 안 된 단자가 있죠. 뭐가? 요 M이라는 단자하고 피비 제로의 한 단자가 연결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요 내부에 요 작업이 지금 단자 부여는 없지만 전선으로 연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단자에서 내부 회로 연결할 때, 어, 마지막으로 M하고 여기 있는 피비 제로의 한쪽 접점을 연결해야만 이 모든 것이 내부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단자를 배정하고 나중에 작업은 단자대에서 내부 작업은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어, 외부의 소자가 제대로 연결됐는가 확인할 수 있게끔 단자를 부여해 주는 겁니다. 자, 아까 방법하고 똑같습니다만은 단자가 하나 더 배정돼요. 어떻게 하냐면은, 자, 방법 똑같이 요 단자가 일 번 단자, 요 단자가 이 번 단자, 요쪽 단자를 삼 번으로 배정해 주는 거예요. 아까는 배정 안 됐죠? 그럼 요 단자도 같은 뭐다? 삼 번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요 단자가 사 번 단자, 이 단자도 사 번인데 작업 안 하겠죠. 이것도 역시 작업 안 할 겁니다. 자, 이 단자가 오 번. 그래서 다섯 개의 단자를 배정해 주는 겁니다. 자, 저렇게 배정됐다면 작업하는 방법은 전과 똑같습니다. 자, 여기 에스에스라는 단자는 자, 수동 단자와 자동 단자의 공통적인 단자죠. 그래서 수동일 때는 위에가 올라붙고 자동일 때는 아래쪽에 연결된다는 겁니다. 내부적으로. 위에는 수동 단자가 되는 거고요. 어, 수동 단자. 열한 시일 때 요 두 단자가 붙었다면 이 두 단자가 수동 단자. 한 시로 두었을 때 아래쪽 두 개가 붙었다면 요 두 개는 자동 단자인데 한쪽 단자를 묶어준다는 거죠. 요걸 묶어서 에스에스로 배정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에스니까 이게 뭐다? 일 번 단자로 갈 거고요. 자, 그 다음 요 M이라는 단자가 몇 번으로? 삼 번으로 단자가 들어갈 거예요. A라는 단자는 이 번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요 피비 제로의 한쪽 단자는 몇 번으로? 삼 번으로 들어가고요. 반대쪽 단자는 사 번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피비 원의 한쪽 단자는 오 번으로 들어가고요. 오 번으로 들어가고 또 반대쪽 단자는 사 번으로 들어가네요. 그럼 이 사 번과 사 번은 묶어서 사 번 하나 들어간 거죠. 이렇게 자리가 배정된 거예요. 그래서 따로 사 번 안 적고 이거는 뭐다? 묶어서 사 번 이런 개념을 우리가 쓰는 거죠. 묶어서 사 번 이런 개념을. 그래서 실제 작업할 때는 자, 일 번에서 놓은 것이 어디로 가면 됩니까?
자, 저 위에 있는 S에서 묶은 부분으로 들어가지고, 자, 이 번 단자에서 놓은 것이 오토로 들어가면 되네요. 그래서 이 번 단자에서 놓은 것이 오토 단자, 여기 있는 오토 단자로 들어가시면 되고, 자, 삼 번에서 놓은 것이 한 개는 삼 번에서 놓은 것이 어디로 갑니까? 요 위에 있는 M 단자로 들어가주면 되고요. 또 M에서 놓은 것이 요 피비 원으로 들어가주면 되겠네요. 어, 피비 제로네요. 피비 제로의 엔씨 한쪽 단자로 들어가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단자에서 놓은 것이 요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의 자, 묶여있는 단자, 공통된 단자로 들어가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묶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오 번에서 놓은 것이, 오 번에서 놓은 것이 피비 원의 한 단자로 들어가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빠르게 여기서부터 작업한다면, 자, 이렇게 된 거죠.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린다면, 빠르게 이야기 드린다면, 자, 일 번에서 놓은 것이 어디로 들어갑니까? 일 번에서 놓은 것이 S에서. 그래서 일 번에서 놓은 것이 한 개가 쭉 와서 요 두 개를 묶어서 들어가주면 된다는 거죠. 그게 에스에스 단자예요. 자, 이 번에서 놓은 것이 오토 단자. 요 이 번에서 쭉 나온 것이 오토 단자. 아래쪽이 오토였죠. 들어가주고, 삼 번에서 놓은 것이, 삼 번에서 놓은 것이 M 단자, 수동 단자로 들어가고, 요 수동 단자와 뭘 묶어준다? 피비 제로를 묶어주는 거죠. 그래서 피비 제로의 한쪽 단자를 묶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사 번에서 놓은 것이, 사 번에서 놓은 것이 피비 제로의 반대쪽과 피비 원의 또 한쪽을 묶어주네요. 그래서 사 번에서 놓은 것이 여기 아까 삼 번 들어간 거 말고 반대쪽이죠. 요 반대쪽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 요 단자에서 피비 원 단자로 한 개 묶어준다는 거죠. 그러면은 사 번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 오 번 단자에서 놓은 것이 요 아까 피비 원에 안 들어간 반대쪽 단자로 들어가주면 이 결선이 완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결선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방법 삼 번입니다. 이렇게 배정을 하면은 나중에 회로를 구성하면은 요 회로가 요 아래쪽 내부 회로를 결성하면은 일 번에도 연결되고 이 번에도 연결되고 사 번도 연결되고 오 번도 연결되고 차례도 연결되는데, 요 삼 번은 내부하고 연결되는 선이 없습니다. 도면상에 보니까 이 단자와 이 단자끼리만 연결되지 이게 내부 회로하고 연결되는 게 없죠. 그래서 요 단자가 실제 불필요한데 하나를 배정한 거예요. 왜 이렇게 배정했냐면은 나중에 요 어, 에스에스와 M 사이가 제대로 연결됐는가, 즉 수동 단자가 제대로 연결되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일 번과 삼 번의 부자 테스트를 갖다 대고 요걸 이러한 방향으로 탁 돌리면은 소리가 삥 나면, 아, 요 한 단자가 일 번에, 이 반대쪽 단자는 삼 번에 제대로 연결돼서 요 스위치가 제대로 동작하는구나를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 피비 제로 스위치가 이 회로가 제대로 연결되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삼 번과 사 번에 갖다 대면 어떻습니까? 어, 소리가 나겠죠? 그리고 피비 제로 버튼을 누르면은 소리가 꺼지면은, 아, 요 버튼이 삼 번, 사 번 단자에 제대로 연결됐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단자를 배정하지 않으면은, 즉 단자까지 선이 들어와 있지 않으면은 여기서 요 스위치와 요 스위치를 각각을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가끔 여기에 내부 회로하고는 연결이 안 되지만은 외부에 있는 소자의 단자를 내부로 이렇게 단자대까지 빼놓는 경우가 가끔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미완성된 선이 아니고 외부에서 점검하기 위해서 선을, 외부 소자의 선을 한 가닥 빼놓은 단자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입니다. 실수를 가장 적게 할 수 있는 방식. 단자 개수는 또 하나가 더 들어갑니다만은 실수를 최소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셀렉터 스위치는 단독으로 보는 거예요. 이거하고 연결이 내부적으로 되어 있지만은 연결을 하지 않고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 스위치 두 개만 피비 제로 스위치와 피비 원 스위치끼리만 연결이 있다면 연결시켜서 하나의 단자로 처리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공통 단자를 맨 마지막으로 처리한다, 그 개념을 가지고 여기가 공통 단자니까 맨 마지막으로 처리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공통 단자는 이렇게 수동과 수동을 묶어주는 게 공통이죠. 이렇게 묶어서 이게 에스에스 공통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요 단자와 단자가 이렇게 묶여 있네요. 그럼 이게 공통 단자니까 피비 제로와 피비 원, 피비 제로의 엔씨와 피비 원의 뭐다? 엔오를 한쪽 단자, 어느 단자? 우측을 묶어주는 거죠. 묶어서 한 개 빼낸 게 공통 단자가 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번호를 배정한다는 거죠. 어떻게? 자, 수동은 몇 번? 일 번. 자동은 이 번. 묶은 거는 삼 번. 그리고 피비 제로는 사 번. 피비 원은 오 번. 공통은 육 번. 이렇게 우리 하는 것처럼 배정을 한다는 거죠. 그럼 거기도 똑같이 정보를 적어주면 됩니다. 요 수동이 몇 번이라고요? 일 번. 요 자동이 몇 번이라고요? 이 번. 그리고 에스에스가 몇 번? 삼 번이다. 이렇게 배정하고, 그 다음 피비 제로는 여기가 사 번, 묶인 쪽은 육 번, 여기도 묶인 쪽은 육 번인데 뒤에 육 번은 작업하지 않을 겁니다. 그 다음 피비 원이 오 번 이렇게 배정한다는 거죠. 이 방법이 이제 기능사 시험이라든지 이런 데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판넬에서 내부에서 요 일 번하고 몇 번을 묶게 됩니까? 사 번. 그래서 이 일 번 단자와 사 번 단자가 내부에서 이렇게 연결이 나중에 돼야 될 겁니다. 왜? 요렇게 일 번 단자와 사 번 단자가 연결되니까. 그렇게 해서 여섯 개의 단자를 배정하시고 작업하시면 되는 거야. 그럼 요거 작업할 때 굉장히 편해요. 자, 여기서 놓은 것이, 여기서 놓은 것이 어디로 갑니까? 일 번에서 놓은 것이 제일 위에 소자의 위로 들어가주고요. 그 다음 놓은 것이 그 다음 소자로 들어가고, 그 다음 삼 번에서 놓은 것이 그것의 공통으로 들어가주고, 사 번에서 놓은 것이 그 다음 피비 원으로 들어가주고, 오 번에서 놓은 것이 피비 투로 들어가주고, 육 번에서 놓은 것이 그것의 공통에 들어가주면 되는 거죠. 항상 이런 개념. 그리고 점검할 때도 자, 일 번, 삼 번은 수동에서 동작하는 거죠. 그래서 수동 상태 이런 식으로 탁 돌렸을 때 소리가 나면 수동이 연결되는 거예요. 자동일 때는 이 번, 삼 번 돌리면은 소리 나면 이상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요 스위치를 연결할 때는 사 번, 육 번은 피비 제로니까 사 번, 육 번에서 스위치를 누르면 소리가 꺼져야 되는 거죠. 어, 나오면 소리가 나야 됩니다. 오 번, 육 번에서는 그 다음 스위치를 확인한 거죠. 누르면 소리가 나고 이거는 반대로 놓으면 소리가 꺼지는 걸 확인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점검하기가 제일 편한 방법이 이 방법이죠. 결선하는 것과 점검하는 것이 가장 편한 방법이 이 방법이기 때문에 이 방법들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공통으로 묶여 있지만은 이걸 공통으로 묶지 않는 거는 selector 스위치를 여러분들 작업하다 보면 이게 선이 잘 빠져요. 그래서 선이 한 가닥만 들어갈 때는 그나마 잘 빠지지 않는데 두 가닥을 연결시키려고 그러면은 힘들고 또 빠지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단자가 여유가 있다면 대부분의 시험에서 다 단자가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있다면 요 selector 스위치와 푸시 버튼은 끼리 공통을 잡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거죠. 그래서 selector 스위치는 따로 세 개의 단자 번호를 주고 그 다음 나머지 두 개의 스위치에서 공통 잡고 아닌 거 잡아서 여러분들이 단자 번호를 부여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